자, 다음 열감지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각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열감지기 종류를 보게 되면 차동식, 정온식, 보상식, 열 복합식이다. 그래서 스포트형과 분포형으로 나누는데, 스포트형은 1종, 2종, 그 다음에 분포형 공열반. 아까 이제 공전반, 얘는 공기반. 얘도 종류가 있고 얘도 종류가 있는데, 얘는 각각의 종류마다 뭐가 있다? 설치 기준이 있고 얘는 설치 기준이 없다. 이해가세요? 네. 그래서 정온식, 스포트형과 감지선형, 특종, 1종, 2종. 여기는 이제 특종이 없고 여기 이제 특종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보상식도 특종. 왜냐? 보상식은 차동식과 정온식을 짬뽕한 거잖아요. 그래서 정온식의 특종이기 때문에 특종이 여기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러면 차동식 스포트형 구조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입니다. 네, 가장 핵심적인 단어, 일국소의 열효과를 검출한다. 온도 상승률이 얼마다? 초당 15도씨. 제가 밑줄 그은 거는 여러분들 밑줄 그었다가 꼭 읽어봐야 돼. 언제? 집에 갈 때. 그게 가장 머릿속에 제일 빨라요. 그 다음에 종류가 뭐다? 아까 우리가 했던 공기반. 공기의 팽창을 이용한 거, 열기전력을 이용한 거, 그 다음에 반도체를 이용한 거. 그 다음에 그래서 공기반이야. 이렇게. 첫 번째 공기의 팽창을 이용한 겁니다. 얘가 감지기의 구조를 그림으로 그려놓은 건데요. 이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감열실, 챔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화재가 나면 이 안에 있는 공기가 어떻게 돼요? 공기가 팽창하잖아. 아, 근데 화재가 났다고 공기가 팽창해요? 그래? 이렇게 물어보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화재가 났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그냥 화재 났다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우리는 이제 원론 쪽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어떻게? 화재가 났어. 그러면 이제 뭐가 생성이 되는 거야? 온도차가 발생하는 거 아니야. 그죠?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부피가 팽창한다. 그리고 팽창된 부피가 이제 뭘 밀어 올리는 거야? 다이어프램 밀어 올려가지고 얘가 접점이 붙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화재야. 이해가세요? 이 구조가. 요 구조만 눈에 익히면, 오, 그래. 화재가 나니까 부피가 팽창이 돼가지고 이 안에 있는 공기가 팽창이 돼가지고 얘를 밀어 올리네? 접점 붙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공기가 팽창이야. 화재가 나서 온도가 상승하면 공기가 팽창이 되네? 이게 무슨 법칙이야? 무슨 법칙? 샤를의 법칙이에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연관으로 지어서 알고 계셔야지 이해하기가 편한 거예요. 그럼 샤를의 법칙이 뭐냐? 일정한 압력, 그러니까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부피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라는 게 샤를의 법칙이야. 온도가 일정한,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부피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그래서 이 샤를의 법칙의 수식이 어떻게 되냐? T1분의 V1은 T2분의 V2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부피가 팽창하면 압력이 발생이 돼요? 그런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 주전자에다 물 끓여보면 알지. 주전자에다가 물을 끓이면 어떻게 돼요? 액체가 기체로 변하면서 기체가 얼마 이상 팽창이 돼요? 예? 물이 수증기로 바뀌게 되면 부피가 얼마가 팽창이 돼요? 1650배. 팽창이 돼가지고 걔가 압력으로 인해 발생이 되면서 뭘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잖아. 그 힘을 이용한 게 증기기관차예요. 이해가세요? 그 힘에 의해서 얘를 밀어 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샤를의 법칙은 여기서만 쓰는 게 아니야. CO2 약제량 산정할 때도 샤를의 법칙이 적용이 돼요. CO2 약제량 산정할 때. 그런가? 샤를의 법칙이? 어디에서? 비체적. 표면 화재냐 심부 화재냐에 따라서 비체적 S값이 달라요. 그래서 표면 화재일 때 비체적 S값이 0.565. 그 다음에 심부 화재일 때는 0.527. 각각 달라요. 그래서 표면 화재일 때는 온도가 30도로 책정돼서 그 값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심부 화재일 때는 10도씨를 기준해서 걔가 나온 거예요. 약간 나중에 공부하다 보면 다 연관성이 있어. 그 밑에 다 적어놓으면 되겠죠. 아, 얘는 이제 어디에다 CO2 약제량 산정과 연관성이 있다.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공기의 팽창. 자, 그러면 공기의 팽창을 이용한 거 요 정도 개념을 꼭 그림을 한번 눈에 보시고요. 작동 원리는 간단하죠. 화재가 나서 온도차에 의해서 감염실에 공기가 팽창을 해서 다이어프램을 밀어 올려서 접점이 붙는다. 얘가 메커니즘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 링크 구멍. 링크 구멍. 얘 가장 중요해요. 링크 구멍이 뭐 하는 거냐면 얘는 공기의 흐름에 대한 저항을 갖고 있는 놈이라 얘를 조절하게 되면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공기 양을 조절할 수 있는 놈이야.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풍선을 불었어. 내가 꽉 막았어. 그러다 얘를 살짝 눌리면 공기가 쭉 빠지면 풍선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이 역할이야, 얘가 링크 구멍이. 그래서 링크 구멍의 역할은 뭐다? 비화제어 방지. 이거 밑줄 꼭 그으셔야 돼. 여러분들 기사 때 주장창 외웠던 내용이에요. 링크 구멍이 뭐 하는 거다? 비화제보 방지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동작 원리는, 금방 제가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이제 화재가 나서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샤를의 법칙에 의해서 감열부 공기가 팽창이 되고 다이어프램을 밀어 올려서 접점이 붙어서 화재를 발생한다. 굳이 이거 우리가 암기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죠? 암기할 건 암기하고 이해하고 넘어갈 건 이해하고 넘어가셔야지. 그냥 쎄가 그냥 전부 다 암기하면 공부가 언제 될지 몰라. 예? 그 다음에 열기전력을 이용한 겁니다. 얘는 냉접점과 온접점을 이제 설치를 해놓고 여기에서 온도 차이에서 뭘? 열기전력을 발생하는 건데, 얘는 제어백 효과를 이용한 겁니다. 제어백. 자, 제어백 효과가 뭐예요, 근데? 제어백. 이거 회로이론 시간에 배우는 내용인데, 열전기 삼형제가 있어. 열전기 삼형제. 첫 번째가 제어백, 두 번째가 펠티어, 세 번째가 톰슨. 꼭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가 제어백, 두 번째가 펠티어, 세 번째가 톰슨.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 이 내용. 제어백 효과는 뭐냐? 서로 다른 종류 두 금속을 접속을 한 다음에 뭘 준 거야? 온도차를 주었더니 뭐가 봐요? 열 기전력이 발생해서 뭐가 흘러? 전류가 흐르는 게 제어백이고, 펠티어는 요거 반대야. 똑같이 가요. 서로 다른 두 금속에 뭐? 전류를 흘렀더니 접합부에서 흡열과 발열이 생겨다. 이게 펠티어입니다. 그 다음에 톰슨은 펠티어랑 똑같은데 뭐가 달라? 얘는 동일 금속이야. 뒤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에어컨의 원리가 펠티어입니다. 펠티어. 전기를 흘렸더니 접합부에서 한쪽은 흡열, 한쪽은 발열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에어컨을 만든 놈이 누구예요? 에어컨을 만든 놈. 캐리어. 그래서 에어컨 상품 중에 캐리어 있죠? 사람 이름이에요? 그거 무슨 제품 이름 그냥 아니에요? 그거 사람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얘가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한 거죠. 서로 다른 두 금속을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열전대를 여기 나온 거죠. 네, 놓고, 근데 여기서 나오는 기전력이 되게 작아요. 작다 보니까 이제 그냥 릴레이가 아니고 무슨 릴레이야? 고감도 릴레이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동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릴레이 다 아시죠? 릴레이. 현장에서 릴레이 어디서 봐요? 릴레이 본 적 있어요? 현장에서 릴레이 어디서 봐? 봤나? 맨날 감지기나 봤지. 어디 있어 얘는? 수신기. 수신기 껍데기 보면 안 보여. 걔를 열고 기판을 봐야지 얘가 보여. 얘가, 릴레이가. 그래서 열기전력 동작 원리를 보게 되면 주위 온도 상승해서 양 접점의 온도차가 발생이 돼서 열기전력이 발생이 돼서 릴레이가 동작한다. 즉 냉접점과 온접점 이 사이에 이제 뭐가 발생되냐면 온도차가 발생이 되니까 열전대에서 이제 뭐가 나와? 열기전력이 발생한다는 얘기야. 얘가 나오는 거야. 제어의 효과가 되겠죠. 자, 다음 반도체입니다. 얘는 서미스터야. 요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죠. 서미스터가 뭐 하는 거예요? 서미스터. 이 서미스터는 뭐다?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뭐가 변하는 거야? 저항이 변하는 소자야. 저항이 변하는 소자. 그러면 얘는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냐? R1, R2, TH1, TH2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뭐 내부, 외부 되겠죠. 여러분들 요거 그림 보면은 무슨 브릿지야 얘가? 휘스톤 브릿지예요. 회로 이론 시간에 배우는 거야? 회로 이론 시간에. 이 휘스톤 브릿지의 원리는 뭐냐면 R1 곱하기 TH2, 즉 마주보는 놈끼리 곱했어. R1 곱하기 TH2는 R2 곱하기 TH1, 즉 얘랑 얘랑 곱한 거하고 얘랑 얘랑 곱한 게 같으면 여기에는 뭐가 흐르지 않는다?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게 휘스톤 브릿지 원리가 됩니다. 그래서 평상시 화재가 안 났어. 평상시에는 이 조건이 성립이 되는데 화재가 났어. 그러면 얘가 화재가 쭉 발생이 되면 이제 온도차가 발생되니까 이제 뭐가 변하는 거예요? 저항이 변하네? 저항이 변하니까 이 조건이 깨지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뭐가 흐르는 거예요? 전류가 흘러. 그래서 이 고감도 릴레이가 작동하는 게 이게 바로 반도체를 이용한 감지기가 되겠습니다. 이해가세요? 이 내용?
그냥 동작 원리가 그냥 단순하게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잘 몰라, 이해를 안 가. 그래서 여러분들 전기 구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뭐가 선행이 돼야 된다? 회로 이론이 선행이 돼야지 이해가 가요. 이해가세요? 회로 이론이 머릿속에 없으면 이거 하나 설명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왜? Wheatstone bridge가 뭔지 몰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상을 먼저 듣고 하를 들으셔야지. 하를 먼저 듣고 상을 들으면 하가 이해가 안 가. 하가. 이해가세요? 네. 그래서 뭐 상을 먼저 하를 먼저 듣든 뭐 어쨌거나 항상 꼭 메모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회로 이론 찾아보면서 어! 맞아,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왜? 제가 회로 이론 시간에 또 설명해 드리니까. 네? 회로 이론도 제가 해요? 네.